네, 오늘은 제가 예언마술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 카드를 좀 볼게요. 네, 첫 번째 예언입니다. 자, 첫 번째 예언입니다. 그리고 카드를 관객에게 건네줍니다. 그리고 관객에게 1부터 10까지 마음에 드는 숫자 아무거나 생각을 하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숫자 5다. 그러면은 카드를 위에서 앞면으로 이제 생각한 숫자만큼 내려놓을 건데 숫자가 도달했을 때 마지막 카드는 뒤집어서 아래로 내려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해볼게요. 네, 마지막 다섯 번째 카드는 뒤집어서 놓고, 여기 보면은 지금 카드가 지금 카드 케이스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거 보이시죠? 자, 그리고 이 케이스 안에다가 다섯 번째 카드를 집어넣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카드는 뒤집어서, 그리고 아까는 제가 처음에는 앞면으로 해서 봤는데 이번엔 뒷면으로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예언입니다. 자, 두 번째 예언. 자, 그리고 다시 카드를 관객님에게 건네줍니다. 그리고 아까랑 똑같이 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카드를 똑같이 케이스 안에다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스가 나온 건 우연이지만 신기하네요. 자, 두 번째 예언까지 끝이 났습니다. 이제 확인을 해볼 건데, 자, 보통은 예언을 미리 공개를 하지 않고 진행을 하는데 오늘은 제가 미리 공개를 하고 진행을 했습니다. 과연 제가 미리 공개한 예언이 맞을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가 10 클로버였죠? 자, 10 클로버. 두 번째는 6 하트였죠? 6 하트. 그래서 두 번의 예언에, 자, 아니지. 자, 예언 첫 번째, 두 번째 전부 다 성공입니다.